아, 이거는 사장님 그냥 예술인데, 예술.
아니. <laughs>
아트.
문을 닫았을 때는 이쪽에서 찌그덕 소리 나고, 문을 닫으나 열어나 이쪽은 항상 나고. 문짝, 콘솔도 센터 여기서도 나오고. 네, 제네시스 잡소리 제거를 마쳤습니다. 아침 10시에 시작해서 지금 8시 정도 됐는데 한 몇 시간 걸린 거죠? 10시간?
10시간, 10시간.
아니, 10시간 정도 걸렸네요, 대략. 센터 쪽, 그 다음에 기어봉 쪽, 운전석 문짝, 조수석 문짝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. 한 바퀴만 돌아볼게요.
네.
네.
아까 코스는 그 코스.
<laughs> 네.
시트 소리 말고는.
네, 시트에서 이제 뿌덕뿌덕 거리는 거, 사람 몸하고 마찰되는 거, 뭐 이런 소리 빼고는 아직까지는 나진 않습니다. 여기를 눌러볼게요.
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연속됩니다.
이쪽도 눌러보고 눌러보고. 100%라는 건 세상에 없지만 이 정도면은 거의 95% 이상 잡히지 않았나. 뭐 아까 처음 시작할 때부터 손님께서 지금 10시간 동안 옆에 지켜보시고 감시하시고 <laughs> 그러셨는데, 뭐 하여튼 지켜보시는 것도 되게 힘들었을 텐데 일단 눌러보고 계시죠?
네.
네, 발로도 눌러보시고 아까랑 많이 좀 이제 다 타이트한 그런 느낌이 들 거예요. 그죠?
딱딱해졌어요.
네. 안 나네요.
안 나네.
네. 안 나죠?
전방에 과속 방지턱이
네.
네.
연속됩니다.
안 나는 와중에 전 한 군데를 또 발견했습니다. 가서 한 군데만 또 손 보고, 뭐 그 티나는 곳은 아닌데 요 고무 몰딩 있는데 이쪽에서 살짝 미세하게 또 소리가 올라오네요. 또 잡아드려야죠.
사장님 10시간이나 하시고 터미네이터네.
아니 뭐, 근데 나이가 이제 있다 보니까 체력이 진짜 체력이 안 받아줘요.
아이.
좋아. 그죠?
사장님도 만족하시는 거.
그럼요.
아, 근데 이거는 사장님 그냥 예술인데, 예술.
아니. <laughs> 감사합니다.
아트. 아니, 무슨 새 차보다 훨씬 소리가 아예 안 소리가.
네, 주행하고 있는데도 아직까지는 별다른 그런 잡소리는 올라오지 않고 있고요. 다 됐죠?
네.
네, 감사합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